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장이삼촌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그런 코너고요. 다육식물 인테리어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사실 인장이 삼촌도 이 식물을 시작할 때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육식물을 구매했었는데요. 이렇게 이 다육식물들을 들이고 이 아이들을 키우고 이제 판매하면서 이 아이들의 이 건강을 먼저 생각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인테리어보다는 이 식물을 잘 키우는 데 좀 초점을 맞춰서 키웠고 또 판매를 할 때 손님들에게 좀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. 또 그러나 또 이 매장을 처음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라던가 많은 분들이 식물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좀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이런 식물들을 가지고 인테리어를 하면 좋은지 맛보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딱히 이 식물들을 구성한 데에 대한 뚜렷한 <laughs> 컨셉은 없고요. 어떤 식으로 준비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여러분들 뭐 베란다나 요즘 뭐 새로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가 또 없이 확장형 아파트가 많잖아요. 그래서 뭐 어찌 됐건 간에 이런 조그마한 다이가 있으면 좋습니다. 이렇게 지금 식물들을 올려놓은 이런 다이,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의 다이인데, 이런 아이들은 화원이나 매장 같은 데 가시면은 찾으실 수가 없고요. 인터넷이나 화훼 단지 이런 데를 가시면 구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품질에 따라서 가격은 좀 천차만별인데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는 제가 한 5만원에서 한 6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국내 제작은 아니고 수입산이었고요. 약간 좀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예뻐서 구매를 했던 아이입니다. 상품 홍보 영상은 아닌데 어쨌든 요런 다이가 있으면 이렇게 예쁘게 올려놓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식물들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비치를 하시면 되는데요. 좀 다양하게 한번 올려봤습니다. 요 앞쪽에는 수전옥 선인장, 이제 코피아포아 라위, 자태양이고요. 왼쪽에는 온직한 안봉옥 토분에다가 예쁘게 심어서 한번 올려봤고요.
이제 나머지 아이들은 이 아이가 브레비카울, 이 아이는 이제 돌스테니아 포에티다라는 식물이고요. 지금 한창 좀 거무튀튀한 입장에서 초록초록 푸릇푸릇한 느낌을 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원래의 색을 좀 되찾으면서 좀 예뻐지고 있습니다. 지금 모양도 독특하고 좀 무탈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라서 한번 가져와 와 봤고요. 요 아이, 나무처럼 생긴 요 아이는 유포르비아 발사미페라라는 식물입니다. 네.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던 아이고요. 좀 수형이라던가 입장이 좀 독특하고 예뻐서 많이들 인기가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호롬벤세라는 파키포디움과의 식물, 아주 비싸지 않은 그런 아이들입니다. 지금 새 입장을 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쁜 그런 시기입니다. 그리고 센터에는 이 알부카 콩코르디아나 묵은둥이, 이게 입장도 아주 많고, 뿌리는 이 마늘처럼 이렇게 굵은 굵은 뿌리를 가지고 있고요. 지금은 꽤 나이가 많은 아이라서 이렇게 이파리가 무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이 뒤쪽에는 이 반데리에티에, 다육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식물이고요. 이 아이는 크라시컬리스라는 사우코카우론과의 식물입니다. 이런 아이들도 한두 점 이렇게 선인장이나 다육식물들과 같이 이렇게 배치해 놓으시면 전체적인 그런 좀 풍성한 느낌, 그리고 약간 사막의 그런 정취, 플랜테리어의 그런 정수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식물들입니다. 이렇게 구성을 하셔도 그렇게 아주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개 중에는 이렇게 토분으로 분갈이를 해 놓은 아이들도 있고, 지금 재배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요. 화분도 예쁜 거 구매하셔서 이렇게 비치해 놓으시면 이 아이도 구경했다가 저 아이도 구경하고, 또 생장하는 그런 패턴도 좀 다르기 때문에 풍성하게 집안에서 다육식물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손님들이 오거나 뭐 해도 이렇게 식물들 설명이나 이야기를 해가면서 재밌는 식물 생활, 다육식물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 마음 끌리는 대로 한번 식물들을 모아 봤는데요. 이런 것들 꼭 이렇게 하라는 말은 아니고요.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보시면 재밌습니다. 네. 별달리 할 말이 없네요. 일단 식물은 사고 봐야죠. 사고 싶은 건 사자. 그래서 오늘 다육식물 인테리어, 플랜테리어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. 부족한 영상이지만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인장이삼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